안녕하세요. 현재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오늘 사건은 저와 가깝게 지내던 친구에게 있었던 일인데 친구는 이 일로 인해서 극심한 트라우마까지 생겼던 무서운 사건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대략 십 년 전이니까 아마 이천십사 년쯤으로 기억합니다. 그 당시 저는 이십 대 취업 준비생이었고 사건의 주인공인 친구는 이미 취업을 해서 혼자 지내던 중이었죠. 친구가 살던 곳은 대림동에 위치하는 사 층 건물 다세대 주택인데 사 층은 주인 세대, 그리고 나머지 층은 일반 세입자가 살고 있는 뭐 지극히 평범한 원룸 건물이었습니다. 저는 취업 시 필요한 자격증을 따기 위해 한창 독서실을 다닐 때였는데 어느 날 친구에게 전화 한 통을 받게 되었죠.
미정아, 요즘 바빠? 저기 미안한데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
친구의 부탁은 본인이 사는 원룸에서 한 달 정도 같이 지내자는 말이었는데 그 이유를 물었더니 선뜻 말을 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때 직감적으로 드는 생각이 아, 친구에게 무슨 일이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들었고 일단 만나서 얘기를 하기로 하고 약속을 잡았습니다. 그렇게 며칠 뒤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 표정이 정말 미치겠다는 뭐 복잡 미묘한 표정을 짓고 있더군요. 저는 걱정되는 마음에 무슨 일이냐고 물었더니 한참 고민하다 힘들게 말을 했었죠. 그게 친구의 회사가 아이티 업계 쪽인데 여자 직원보다 남자 직원이 훨씬 많은 편이었다고 합니다. 남녀 비율로 따지자면 팔 대 이 정도 되는 회사였고 이런 분위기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입사 초기부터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했죠. 한창 업무를 배워도 모자란데 자꾸만 직장 상사가 이상한 농담을 건네면서 친구를 힘들게 한다는 말이었습니다. 뭐 사람마다 생각 차이가 있으니까 사소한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친구는 너무 힘들어 불면증까지 생겼다고 하니 너무 안쓰럽고 딱해 보였죠. 일단 출근하면 커피 심부름은 기본인데다 안 그래도 신입이라 일도 많은데 거기다 상사 업무까지 도맡아 해야 돼서 야근을 밥 먹듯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말하기 부끄럽지만 제가 평소 욱하는 성격이라 친구 이야기를 듣고 있다 보니 점점 짜증이 솟구치더라고요.
수진아, 그냥 그만두면 안 돼? 뭐 그런 곳이 다 있냐? 여자라고 차별하는 거야, 뭐야?
그러자 친구는 더욱 충격적인 말을 꺼냈는데 이러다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겠다는 무서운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친구의 말은 회사 업무는 그렇다 치고 더 끔찍한 게 퇴근길이라고 말했는데 그게 한 달 전부터 퇴근할 때마다 찾아와 집까지 바래다 준다는 사십 대 남자 상사가 한 명 있었답니다. 친구는 계속 거절하기가 눈치가 보여 몇 번 차에 탔다고 하는데 처음에는 데려다 주기만 하길래 뭐 신입이라 챙겨주려는 마음에 그러나 보다 하는 의미로 받아들였다고 하더군요. 헌데 그건 친구만의 착각이었었다고 했죠. 어느 날 친구를 바래다주고 갑자기 차에서 내리더니 커피 한 잔만 달라면서 집 앞까지 따라왔다는데 너무 집요할 정도로 따라오니 소름이 끼치고 무섭기까지 했답니다. 그래서 친구는 직장 상사에게 혼자 사는 게 아니고 룸메이트와 같이 지내고 있다는 그런 거짓말을 둘러댔고 그날 밤은 무사히 넘어갔다고 했죠. 뭐 회사를 그만두면 모든 게 해결이 되지만 이곳은 친구가 예전부터 들어가고 싶었던 회사였고 여기서 시간이 지나 입지를 쌓게 되면 자연스레 해결이 될 거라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혼자 있는 게 너무 두렵고 무서워서 같이 있어달라는 부탁을 했던 거죠. 저는 친구가 걱정이 되기도 하고 어차피 취업 준비생이라 시간도 많아서 결국 한 달만 지내기로 하고 짐을 챙겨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 정도 지났을 무렵 뭐 특별한 일은 생기지 않았고 친구도 별 문제 없이 직장 생활을 순탄하게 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저도 자격증 준비 때문에 친구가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 곧장 독서실로 향했고 본 계획은 한 달만 살기로 했었지만 자꾸만 더 있어달라는 친구의 부탁 때문에 하는 수 없이 같이 지내게 되었죠. 솔직히 친구가 부탁해서 같이 사는 건 맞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돈 한 푼 안 내고 지내는 게 늘 마음에 걸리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가끔가다 작은 성의 표시로 친구가 퇴근하고 들어오면 몰래 배달을 시켜주고 독서실로 향했는데 뭐 몰래 시켜준 이유는 특별한 건 아니고 친구에게 말을 하게 되면 무조건 거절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몰래 시켰던 거죠. 이게 사건의 원인이 될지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고 어떻게 보면 제 잘못인 것 같아서 아직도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친구가 퇴근하고 씻고 있을 때 저는 독서실을 가려고 나왔는데 친구 집에서 독서실까지는 걸어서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였고 저는 운동도 할 겸 천천히 걸어 다녔었죠. 그렇게 독서실 근방에 도착했고 근처 편의점에 잠깐 들렀는데 그제야 지갑을 두고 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저는 서둘러 집으로 향했고 집 앞에 거의 다 왔을 때 이상한 장면을 목격했죠. 그게 친구가 사는 원룸 건물 앞에 경찰차 한 대가 서 있었는데 무슨 일이 생긴 건지 주변에는 사람들이 몰려 있더라고요. 저는 사람들을 지나쳐 친구네로 올라갔더니 글쎄 현관문이 열려있고 집안은 난장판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때 경찰분이 다가와서 여기 살고 있냐고 물었고 저는 친구와 같이 살고 있다고 대답을 했더니 정말 충격적인 말을 하더라고요. 친구분이 폭행을 당해서 지금 병원으로 가셨거든요. 당분간은 다른 곳에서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당시 너무 당황스러웠고 이게 무슨 일인지 파악도 안 되는 상황에 갑자기 친구가 폭행을 당했다니 순간 아무 생각도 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친구에게 전화가 걸려왔고 저는 급히 병원으로 향했었죠. 병원으로 가 친구의 얼굴과 몸을 살펴봤더니 얼마나 폭행을 당한 건지 성한 곳이 없었고 도대체 어떤 인간이 이런 짓을 했냐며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친구는 힘들게 말을 하는데 역시 귀신보다 사람이 무섭다는 말이 생각날 만큼 끔찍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날 밤 친구는 샤워를 하고 난 뒤 티비를 보고 있었는데 그때 현관 초인종이 울렸다고 하더라고요. 친구는 현관으로 가서 누구냐고 물었더니 글쎄 문 앞에서 어떤 남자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음식 배달 왔습니다. 문 좀 열어주세요. 그 말을 듣고 친구는 가끔가다 제가 배달을 시켜주고 갔던 터라 아무 의심 없이 문을 열어줬다는데 그게 배달기사가 아니었던 거죠. 문 앞에 서 있던 건 앞전에 친구를 바래다 줬던 회사의 직장 상사였는데 어디서 옷을 빌려 입은 건지 배달원 차림을 하고 서 있더랍니다. 그리고 친구를 보자마자 성폭행을 시도했고 친구가 소리를 지르면서 반항을 하자 갑자기 폭행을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다행이었던 게 이 건물이 시공한 지 오래된 곳이라 방음이 부실한 편이었는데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자 옆집에서 신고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그 남자는 현행범으로 검거됐고 친구는 병원으로 실려왔던 거죠. 하지만 며칠 뒤 더욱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는데 그게 그 남자의 범행 계획 때문이었습니다. 경찰이 주변 씨씨티비를 조사했더니 그 남자는 한 달이 넘도록 저와 친구의 생활 패턴을 관찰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제가 독서실에 가는 시간부터 가끔 배달을 시켜주는 그런 사소한 패턴까지 기억을 하고 있었고 한참 기회를 엿보다가 그날 밤 제가 독서실에 가는 걸 확인하고 나서 배달기사인 척 속여 들어갔던 거죠. 몰래 숨어서 저와 친구를 지켜보고 있었다는 생각을 하니까 너무 소름이 끼치고 무서웠습니다. 결국 친구는 그 사건을 겪고 나서 회사를 그만두게 됐고 다른 곳으로 이사까지 하게 되었죠. 정말 억울하고 화가 나는 건 친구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힘들게 입사했던 직장까지 그만둬야 하는 건지 너무 답답하고 화가 나더라고요. 가끔 그 친구를 만나 차 한잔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데 십 년 전 그때의 충격 때문에 지나가는 배달 기사분만 봐도 소스라치게 놀란다고 합니다. 그날 밤 친구는 현관문을 열자마자 문 앞에 서 있는 직장 상사를 보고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제가 배달을 몰래 시켜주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도 않았을 텐데 한편으로는 친구에게 너무 미안하기만 합니다. 더 이상 이런 범죄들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고 아무런 잘못 없는 피해자가 피해를 보는 세상이 아니라 이제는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